또다시 새로운 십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해 여러분은 착한 어른으로 잘 지내셨나요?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천십구 년은 완벽한 해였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과학자들에게 성탄절 선물을 잔뜩 보내줘야 할 정도로 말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 천문학 분야에서는 지난해 굉장히 중요한 발견이 있었습니다. 이런 대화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할아버지, 언제 할머니랑 만나셨어요?
아, 그건 과학자가 처음으로 블랙홀을 촬영한 해였단다. 그렇지만 일단 차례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Topic입니다. 이천십구 년 가장 중요했던 우주에서의 업적을 소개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소행성 탐사. 이천십구 년은 소행성을 면밀하게 연구했던 한 해였습니다. 예로 이천십팔 년 말에 소행성 베누에 접근한 오시리스 렉스는 베누의 표면을 자세히 탐사했는데요. 오시리스 렉스는 베누의 상공 육백팔십 미터라는 기록적인 높이까지 접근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부르즈 할리파보다도 더 낮은 위치였어요. 그런 거리에서 오시리스 렉스는 베누의 표면을 자세히 탐사하며 새로운 발견을 이어갔습니다. 베누에는 큰 바위와 크레이터, 돌이 많고 적도를 따라 능선이 뻗어 있었으며 예상보다 훨씬 더 기복이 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우주 공간에 방출된 입자의 다발인 먼지레일도 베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과학자는 그런 방출의 정확한 원인을 아직 파악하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오시리스 렉스의 가장 중요한 미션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오시리스 렉스는 특수한 조작을 통해 베누의 흙을 육십 그램 채취하여 지구로 가져와야 하는데요. 오시리스 렉스는 이미 샘플 채취 후보지를 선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대, 일본의 탐사선 하야부사 이 호가 소행성을 탐사했습니다. 하야부사 이 호는 이천십팔 년 여름에 류구에 접근했지만 가장 중요한 미션은 지난해 완료했습니다. 하야부사 이 호는 류구를 궤도에서 탐사했고 착륙선을 사용한 탐사도 진행했습니다. 또 이월과 칠월에는 하야부사 이 호가 직접 류구에 착륙하여 흙의 샘플을 채취하였고 류구와의 충돌 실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천체와의 충돌 과정을 재현하기 위해서 류구에 폭발물을 투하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야부사 이 호는 아주 대단한 경험을 했다는 뜻입니다. 현재 하야부사 이 호는 무사히 지구로 향하고 있는데요. 지구의 샘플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되는 걸까요?
성간 천체. 이천십구 년에 성간 천체가 태양계에 도착했습니다. 발견자인 겐나디 보리소프 씨는 우크라이나의 아마추어 천문가로 전문 과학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발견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혜성에는 이아이 보리소프라는 복잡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이름 앞에 있는 아이는 성간 공간에 기원을 둔다는 뜻이며 이라는 숫자는 보리소프 혜성이 두 번째로 발견된 성간 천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처음 발견된 천체는 소행성 오우무아무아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기록된 보리소프 혜성은 언뜻 보기에 짧은 꼬리를 가진 직경 이십 킬로미터의 매우 흔한 혜성처럼 보이지만 쌍곡선 궤도를 매초 삼십 킬로미터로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보리소프 혜성의 기원이 성간 공간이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보리소프 혜성은 카시오페이아 자리의 어딘가에서 우리 쪽 항성으로 날아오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팔일에 태양에 가장 가깝게 접근했습니다. 우리 항성계를 향한 이동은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보리소프 혜성은 다른 곳으로 이동했지만 우리에게는 기념으로 아름다운 사진이 남게 되었습니다. 드래곤 이 호 발사. 리플리가 탑승한 우주선이 무사히 우주정거장과 도킹했습니다. 아쉽게도 이는 에일리언의 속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요. 아이에스에스로 간 드래곤 이 호에는 시고니 위버가 맡았던 주인공을 모티브로 만든 우주복 차림의 마네킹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주위에는 단 한 명의 에일리언도 없었습니다. 드래곤 이 호는 스페이스X가 개발한 재사용형 우주선으로 아이에스에스로 우주비행사를 옮겨줄 예정입니다. 드래곤 이 호에는 최대 일곱 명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 발사는 미국의 우주 개발에 새로운 페이지를 더해줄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종료한 우주 왕복선 계획 이후 처음으로 러시아의 소유즈 우주선을 사용하지 않고 자력으로 우주비행사를 아이에스에스에 수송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최초의 유인 비행은 아직 실시되지 않았는데요. 현재까지 드래곤 이 호에 탑승한 유일한 승객은 리플리뿐입니다. 우리는 앨런 머스크가 우주복을 우주로 날리거나 거창한 이름을 붙이는 걸 좋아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리는 단순히 장식용으로 의자에 앉아있던 것은 아닙니다. 리플리는 드래곤 이 호 기체 내에서 우주비행사가 받은 과부하를 측정하기 위한 센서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우주선 발사 탈출 장치의 지상 연소 실험 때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현재 스페이스X는 문제를 해결하고 몇 차례 실험을 더 시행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잘 진행된다면 스페이스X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우주비행사가 탄 드래곤 이 호를 아이에스에스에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카이퍼대의 뉴 호라이즌스. 지금도 여행을 계속하고 있는 탐사기 뉴 호라이즌스호에 대해서는 이미 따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뉴 호라이즌스는 이천육 년에 비행을 시작한 뒤 명왕성에 도달하였고 명왕성과 그의 위성 카론을 자세히 탐사하고 그 후에도 비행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 첫날인 카이퍼대의 소행성 아로코트에 도착했습니다. 아로코트는 지구에서 발사된 탐사기에서 관측된 우주에서 가장 먼 천체입니다. 뉴 호라이즌스가 보낸 사진을 통해 아로코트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한쪽이 다른 한쪽의 두 배 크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로코트의 표면 색깔은 빨간색이지만 형태는 눈덩이를 꼭 빼닮았습니다. 아주 오래전 아로코트의 두 개 부분은 독립된 천체였지만 이후 질량 중심 주위를 돌기 시작하다가 최종적으로 합체하여 한 개의 천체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도랑이나 구멍, 크레이터 등이 발견되었고 유기분자 톨린이 존재하며 단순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뉴 호라이즌스의 데이터 전송은 계속 이어지고 있으므로 이천이십 년에는 아로코트나 카이퍼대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뉴 호라이즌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가동이 가능하겠지만 향후의 계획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뉴 호라이즌스가 앞으로 더 많은 발견을 할 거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블랙홀의 사진. 마지막으로 아마 이천십구 년에 우주에서 가장 멋지다고 할 수 있는 발견은 블랙홀이 처음 촬영된 일입니다. 여러분도 분명 사진이나 그와 관련된 자료를 수없이 보셨을 테지만 그래도 한 번 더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대 질량 블랙홀 엠 팔십칠은 지구에서 오천삼백만 광년 떨어진 장소에 있으며 처녀자리의 은하 엠 팔십칠의 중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블랙홀 엠 팔십칠은 진정한 몬스터로 그 질량은 태양 질량의 육십오억 배 이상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사진에 찍힌 것은 블랙홀 그 자체가 아니고 그림자에 가깝습니다. 블랙홀은 광원이 될 수 없지만 그 주위를 고온가스의 강착 원반이 회전하고 있습니다. 사진에 찍힌 것은 바로 이 오렌지색의 띠 모양으로 중앙의 어두운 부분은 블랙홀의 그림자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인터스텔라의 가르강튀아를 기대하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그런 먼 거리에서 촬영 가능한 해상도를 갖춘 망원경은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블랙홀은 가뜩이나 기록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습니다. 일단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다른 천체의 방해로 인해 관측이 더더욱 어렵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까지 아무도 블랙홀을 촬영하지 못한 것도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국제적으로 거대한 프로젝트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이 필요했는데요.
이를 통해 남극에서 스페인까지 전 세계에 산재하는 지구 규모의 전파 망원경 네트워크를 통해 같은 천체를 관측했습니다. 이후 각각의 장소에서 관측된 데이터가 통합되어 가공된 것입니다. 단 한 장의 사진을 얻기 위해서 이십여 개국의 나라, 육십 곳의 기관, 이백 명의 직원이 참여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팀워크가 아닐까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엠 팔십칠이 촬영되기 전까지는 블랙홀은 사실상 가상의 천체였는데요. 블랙홀의 존재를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데이터는 있었지만 직접 관측된 것은 없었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역시 오랫동안 블랙홀의 존재를 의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그분도 안심하고 잠들 수 있겠네요. 블랙홀이 존재하는 것이 증명되었으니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생각한 이천십구 년 가장 중요했던 우주의 업적을 주제로 말씀드렸는데요. 이천이십 년 말에도 과학의 중요한 성과를 이뤄서 다음에는 더 많은 랭킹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인류가 마침내 화성에 가고 달에 거주지가 만들어지고 웜홀이 발견된 것을 모두 보여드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꿈은 크게 가져야 하는 법이니까요. 올해도 마지막까지 여러분께 많은 것들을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